안녕하시마. 온라인 클래스 과제가 조금밖에 없어서 좋은 댜인입니다. 인. 네? 저 중1 자유학년제라 시험도 없는데 무슨... 아니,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는데요? 인트로가 이상했나요? 네? 아니, 저 완전 억울해요. 시험 얘기는 꺼내지도 않았는데. 아니, 저 중1에 자유학년제고 온클 과제 얘기했는데 왜 시험 빵점이 나오냐고요. 아니, 하... I'm just dumbfounded. I'm not zero. 아, 네네. 아, 진짜 짜증나. 엥? 언니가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저 사람들이 나한테 먼저 시비 건 거야. 아, 한국인이니까 미국인 발음은 못 따라가지. <laughs> 언니, 피코하지 마, 제발. 시비 거는 것도 부족해서 피코까지? 지친다. 그만해줘. 차단할게. 나? 733명. 어제까지만 해도 740명이었는데. 굳히자. 하, 저거 100% 홍보해달라는 거 아니야. 싫은데. 아, 미안. 나 홍보 안 받아서. 갑자기 말투 띠까워졌네. 무슨 저런 애가 다 있어. 반모랑 마피아 게임은 또 무슨 상관이람. 미안해. 마피아 게임은 전에 했어서. 저기 어이없는 건 나인 것 같은데? 처음부터 재촉을 하지 않나. 언니한테 호칭도 안 붙이질 않나. 그리고 되는 거 많아. 반박에 차단 신고. 하, 왜 다 이상한 사람들만 오는 건데. 어, 언니 안녕. 진짜? 잘 봤어? 어? 갑자기 왜 그래? 결과 물어본 건 미안해. 하, 감정 기복 왜 저래 진짜. 어이없어. 대충 맞춰줘야지. 아, 응, 좋겠다. 이제 남친인가?
응? 갑자기? 뭐야, 사이코야? 뭐지, 저 언니는? 오, 언니 안녕. 아, 나 몽실즈 최근에 들어왔어. 미안. 저 원래 눈호체 안 쓰고 이번이 처음이에요. 뭐야, 저 언니 꼰대야? 언닌 17살인데 14살 사정 좀 이해해주라. <laughs> 하, 그냥 차단할게요. 반박입니다. 오늘 좋은 사람 한 명도 못 만나고. 여러분, 밸런스 게임이에요. 아, 아무도 없네요. 아, 봐주세요. 그럼 둘이서 해요. <laughs> 전 비주얼 파니까 토마토마토요. <laughs> 남친도 없는데. 제가 피면 이미지 더러워지고 남친이 피면 상처받으니까 저는 그냥 솔로 할게요. 아, 왜 이렇게 극단적. 둘 다 극혐인데 고르자면 메뚜기. 헐, 저 지금 택배 와서 열었는데 바퀴벌레. 이거 우연의 일치겠죠? 에이, 저 요즘 눈썹남 좋아하는 거 아시면서. 첫 번째요. 응? 저 방금 싸운 애한테 톡 왔는데 커플 어쩌고 하던데. 이거 고른 거에 반대로 이뤄지는 것 같아요. 하지 마요. 아, 구독자 가려져 있네. 적은 것 같다. 미안한데 나가주겠니? 헐, 헐, 구독자 1000? 헐, 헐, 달빛아, 안녕. 하, 왜 이렇게 꼬치꼬치 캐물어? 어? 아, 은비가 나 윰차해서. <laughs> 어, 괜찮아, 하지마. 어, 뭐야, 벌써 했잖아? 하, 모르겠어요, 진짜. 달빛아, 영상 내려줘, 빨리. 어, 고마워. 여러분, 저 요즘 이학주님이 너무 귀여워요, 진짜. 아, 그게 누구냐고요? 부부의 세계에 나오신 분인데 진짜 무표정이랑 웃을 때랑 갭차이 오져요, 진짜. 네? 부부의 세계 안 봤어요? 저도요. 아, 근데 어떻게 알았냐고요? 아는 형님에서 봤어요. 히히. 힝, 네.
2007년생 14살 중1이고 본명은 밝힐 생각 없습니다. 배우는 남주영님, 이학주님, 조정석님이고 가수는 로운님, 정동원님, 피오님이에요. 키는 158에서 159cm이고 몸무게는 49kg입니다. 몸무게 빼고 싶어요. 구독자 1000명 돼서 커뮤니티 얻기, 영상 히트 가끔씩 치기요. 헤헤, 저 이쁘죠? 반월공은 가끔 해서 지겨우실 것 같네요. 어렵다. top3도 아니고 top2. 가나다 순으로 오보 언니, 지유 언니. 다 언니들. 네, 뭐 할까요? 아, 국왕님 안녕하세요. 네, 아이스크림인데요? 아, 초콜릿이 아니네. 망했다. 아, 네. 안녕하시마. 아이스크림 나라로 추방된 댜인입니다. 아인. 헐, 동지다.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으니 힘내자. 어떤 나라 국왕과 달리 착하시네요. 저는 이만 실시간 꺼볼게요. Hi hi, 너희들만 들어오게 실시간 캠 빨랑빨랑 들어와라. 형우 안녕. 주영 hi hi. 수정 윤섭 안녕. 수정은 친하지도 않은데 왜 들어오냐고. 진깨하자. 진깨는 뭐다? 좋아하는 사람 말하기. 순서는 주영, 형우, 수정, 윤섭, 댜인으로 go go. 오, 다음 전썸남이라 이름 부르기가. 뭐야, 나 형우인데 어떡하지? 난 없어. 커플 축하. <laughs> 아, 괜찮아. 아, 알겠어. 이 상황 뭐지 진짜? 아, 짜증나. 큼큼, 비공개 실시간에서 공개 실시간으로 바꾼 댜인입니다. 잉? 엥? 어디서 잃어버렸어? 오늘? 하, 들키는 건가? 진짜 누가 훔쳐간지 몰라? 어? 아니, 몰라 절대로. <laughs> 아, 너무 뭐 어색하게 말했나. 힘내. 그냥 빨리 끝내야겠다.
엥? 핑크색인데요? 언니도 그렇게 보여? 헐, 뭐지? 그럼 액괴 바꿔볼게. 에? 전 노란색 액괴가 보이는데요? 제 얼굴이 보인다고요? 진짜요? 고맙긴 한데 나 실시간 꺼야 할 것 같아. 오류 때문에. 아, 뭐야. 진짠 줄 알고 끄려고 했잖아. 힝, 저 셀카 실친들한테도 보내본 적 없는데. 네네, 앞으로 더 보낼게요. 여러분, 할 거 없으니까 시간 때울 겸 TMI 할게요. 저는 지금 엄마랑 동생이 공원으로 운동 와서 편집 중이에요. 편집은 엄마 있을 때 해도 되지만 녹음이. 솔직히 버실 유튜버들 인정? 오랜만에 버실하니까 힘드네요. 말투도 이상해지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